이제 우리가 시작하겠어. 바로 여기.
가자.
배에 차 실어놓고 따로 들어가야 돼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겁나 웃긴 거 얘기해줄까?
아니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김치 한 번만 꺼내주시면 안 될까요? 엄마가 직접 담갔거든요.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향 친구입니다.
무슨 친구요?
고향 친구.
아, 고향 친구요? 아, 나 불알 친구로 들었네. 아, 여긴 내가 맨날 쓰는 방. 에, 이거 언박싱 해야 돼, 언박싱. 이거 백김치.
우와, 백김치.
이 알타리.
우와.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일정을 우선.
지금 현재 추자도 상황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추자도 상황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 대물 참돔 시즌이면서 원투에서는 대물 돌돔 시즌이기는 해요. 그런데 최근에 계속 안 좋은 바람이 계속 불어와. 좋은 바람이 아니고 시즌이기는 하나 바다 상황이 안 좋다.
그쵸.
어, 어, 어.
며칠 전에 계속 꽝 쳤으니까.
나 꽝 쳤어. 그 상황이 지금도 지속 중이야. 근데 여기서 언니가 한 마리 걸어내면 끝나는 거지.
레전드인 거지.
오늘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 그리고 토요일이고 낚시객들이 많이 들어와서 참돔 낚시할 자리가 단 일도 없어. 그래서 오늘은 전에 하던 낚시 벤치가 들어왔더라고. 많지는 않아. 낱말이야. 아주 예민하게 입질 받아, 받을 때 그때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 와, 어, 내일 엊그저께 잡으면 열기인데. 안녕하세요.
우와. 그럼 이거 열기 매운탕이에요?
열기하고 볼락하고 약간 섞였어.
잘 먹겠습니다. 어우, 날씨 진짜 좋다, 근데. 어, 뭐지, 오늘 날씨?
내가 잔소리 한 번만 할게. 이렇게 해가지고 채비도 할 줄 알고 다 할 줄 알아. 설치도 되고 고기까지 다 드러내. 근데 자, 고기 떴어. 낚싯대를 집어 던져버리네 갯바위에. 다다다다당. 아, 쟤 와다다다당.
<laughs> 아, 기분이 너무 좋아서. 릴도 지금 개판이야. 기스가 엄청 많이 났어.
악으로 깡으로 던지는 거야.
아, 조용히 미인이신데 잘 안 들렸잖아요. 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생각보다 작고 미인이십니다.
아, <laughs> Let's go. 아, 조끼 입고. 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어, 언니가 하고 싶은 데서 아무 데나 해.
<laughs> 고맙습니다. 오케이. 또 왜 추자도에 왔냐? 추자도에 온 이유는 첫 번째로 참돔 흘림 낚시를 경험해 보려고, 배우려고 왔고요. 나중에 빠가를 잡기 위한 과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뭔가의 성공을 위한 연습이 필요하잖아. 그리고 잡기 위한 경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넘어왔습니다. 추자도에 이제 또 벤치도 조금씩 얼굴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오늘은 몸풀기로 벤치 낚시를 할 거고, 내일하고 모레는 참돔 흘림 낚시를 하겠습니다. 뭔가 마음이 편해요. 추자도에서 또 낚시를 배워서 그런지 부족한 점을 더 배우고 채우고 가겠습니다.
여기 저 혼자 있어서 독탕이어서 한번 소리 질러봤어요. 너무 주접을 떨었나요? 죄송합니다. 미끼는 백크릴 백크릴. 미끼는 좀 냅두고 스위치부터 피고, 자, 일 점 이오 호 로드 삼 번 릴 삼 호 라인입니다. 시작은 반유동. 나 이따가 상황 봐서 전유동으로 변경할게요. 삼 호찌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이 점 오 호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목줄은. 자, 바늘 세팅까지 끝났습니다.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밑밥을 주고 조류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빠르게 가고 있네. 이쪽으로 줘야겠다. 자, 조류가 오른쪽으로 빠르게 가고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let's go! 첫 번째 캐스팅 가겠습니다. 자, 뽕돌은 안 다룰게요. 우선 조류가 엄청 빠릅니다. 어마어마하게 빨라요, 조류가. 너무너무 빠른데? 와, 초고속으로 막 빨려 들어가. 입질 왔었어. 뭐야 얘, 가만히 있어라. 뚝배기! 놀래미 놀래미! 물이 너무 세. 조심해. 자, 아직 시간은 많다! 여유를 가지고! 아, 느낌 왔어. 네, 잡을게요. 갑니다. 아, 까비. 입질이었는데. 오케이, 입질 포인트 찾았어. 딱 여기일 것 같았어. 아, 놀래미 새끼들. 오지마! 뚝배기! 자리를 이동할게요. 이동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하, 밑밥을 쓰면은 청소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다들. 아, 여가 이렇게 했고, 요렇게 했고, 요렇게 했고. 진행을 해볼게요. 이제 첫날에 꽝은 없어야 돼. 오케이. 잡았어. 뭔진 모르겠지만 제발 놀래미 아니어라. 오지 말라고 했다! 뚝배기! 쉽지 않네. 쉽지가 않아요. 바람 세다. 세다, 세다, 바람. 우와, 뭐 왔다. 한 마리 왔어! 반짝거리. 오늘 반짝거리다, 반짝거리. 반짝거리, 오늘. 창거리. 이거 우선 킵. 물 좀 죽으면은 그때 이제 돌돔 집중해서 노릴 거거든요. 지금 물이 너무 빨라. 바람도 좀 심하고. 오, 아우, 바람. 와, 바람 세다. 어머어머. 와, 나 바람 넘어갈 뻔했어. 와, 씨, 무서워. 바람 때문에 몸이 휘청거려. 가란 말이야! 아, 물이 좀 빨리 죽어야 되는데. 한 마리 나와라. 아, 너무 심하다, 바람이. 와, 숨을 못 쉬겠다. 한 마리 걸자. 돌돔 한 마리 나와라.
준비됐어?
오케이, 왔어! 왔어! 이 힘이 다르다, 힘이 다르다. 왔어! 힘이 달라, 힘이 달라. 힘이 달라. 오케이! 빠지! 왔어! 오케이. 왔어요! 아, 오늘 대상어죠! 무전저 빠세 쳤어! 자, 두 번째 잡으러 갑시다! Let's go! 물 한 번만 더 떠놓을게요. 물 조금밖에 없어서. 호, 호. 자, 두 번째. 아비베 빠세! 두 번째 잡으러 갈게요.
꼰대.
자, 가겠습니다. 약속의 시간이 왔나요? 모자도 날아갈 것 같은 이 상황에 잡겠습니다! 강풍을 이겨내고 돌돔을 잡겠습니다! 아, 바람 진짜 심하다. 갑시다. 나와라. 아이, 뭐야. 다 잡아꼈네. 아, 바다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오케이. 가, 이 망상어야! 우와! 오, 겁나 크다. 우리 신상님이 좋아하시는 나 바늘을. 우와, 오, 오! 이건 킵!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